자, 그 여기 들어왔는데 제가 한번 설명을 쫙 다 들었어요. 다 쫙 다 들었고, 요거는 이제 이 지온킴 옷들 보시면 상당히 남성복인데도 그렇고 draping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요 액자에다가 이런 식으로 원단 다 감아서 draping처럼 drape하게 해서 블리치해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작품이라고 하고, 이쪽 가시면 여기는 이제 velour랑 실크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보시는 이쪽 원단감이랑 이쪽 원단감이랑 좀 다르죠. 이 velour랑 실크가 조금 더 제가 보기엔 블리치에 나왔을 때 뭔가 이펙트가 강한 것 같거든요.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도 들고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요 틀에 묶어서 한번 블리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풀어서 원래 원단색이 보이는 부분을 노출해서 같이 표현하신 작품이라고 해요. 어, 요거 색깔 자체가 사실 지온킴에서 지금 의류 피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컬러들이고, 요런 것들 위주로 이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트렌치코트를 입은 상태에서 블리치를 하고 그 다음에 벗어서 이렇게 패턴식으로 이렇게 전시를 하신다고 하는데, 여기는 버튼 부분이 보시면 저쪽에 이제 반대쪽에 버튼이 있었던 부분들이 여기 이렇게 나타난 거죠. 그리고 가장자리 부분들은 입었을 때 bleaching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색이 안 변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는 졸업작품이라고 합니다. 졸업작품. 네, 나와 나와 나와도 되지? 영국에서 저랑 같이 들어왔어요. 이번에 여기 이제 또 지용킴 형이랑 같은 학교 이제 다니고 있는, 이제 한 번 영상에 나왔었던 같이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아, 근데 이거 안 되겠다.
왜?
나 그때랑 위에가 똑같아.
아, 괜찮아.
맨날 이 옷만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뭘 그런 걸 신경 써.
맨날 이 옷만 입고 다니는 줄 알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이 층 올라가면 이제 의류 피스들 입어볼 수 있다고 해서 이 층 올라가서 또 입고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쁜데? <laughs> 네. 이게 컬러가 좀 세도 이런 이펙트가 있으니까 입었을 때 그렇게 막 과하지 않은 느낌이 드는 그런 거여서 너무 예뻐. 다음 거는 형이 입어봤는데 이게 딱 형 느낌이다. 어, 데님이구나.
그런 거 같은데.
어, 이거 데님이고 이거는 뒷판이 예뻐요. 뒤에 한번 보여줘. 뒤에. 뒤에 철조망 탁. 이게 sun bleach가 다른 그 뭔가 이펙트 워싱이 다르게 되게 입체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되게 입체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지금 영상으로 하니까 더해. 뒤에서 보면 그냥 뒤에 나와 있는 것 같아. 영상으로 보면. 어, 진짜 멋있네요. 옷들이 전부 멋있고. 아. 그래서 위층 올라오시면 여기 이제 이번 이십이에 나올 에이더블유, 에프더블유 나올 상품들 이렇게 있고, 저는 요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요거 베스트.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왼쪽이 이제 블리치 하기 전, 그리고 오른쪽이 블리치 한 다음인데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걸어 놓으셨더라고요. 이렇게 과정 변한 걸 볼 수 있게. 그래서 이런 것들, 어, 이 제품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것도 있고, 그 다음 이제 또 올라오시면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 어, 구매는 안, 안, 안 된다고 하시고 입어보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 꼭 한번 오셔서 정말 영상 보시고 오셔서 한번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너무 예쁘죠.
그다음 요게 이제 약간 이십이 케이더블유 아이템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저기 걸려 있는 거죠. 저거 저건데 지금 저희 이 형이 살이 좀 쪄가지고 <laughs> 살이 좀 쪄서 옷이 살짝 타이트해 보이지만 근데 이게 진짜 블리치가 엄청 예쁘다.
음.
이거는 되, 그러니까 된 부분이 더 많네. 안 된 부분보다. 뒷판은 조금 안 된 데 있는데 앞에는 거의 다 그냥 바된 부분이 더 많고.
저런 거 보면은 입체감.
어, 이런 것 같아. 봐봐, 이거 영상으로 보면 진짜 완전 무슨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 이 셔츠인데 여기 직원분들이 다 이거 입고 계셔서 너무 예뻐서 입어봤는데 진짜 예쁘네요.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이면 약간의 그 국방색을 떠올릴 수 있지만 이 국방색과 전혀 다른 이 블리치 느낌이라 정말 예뻐요. 아우터로도 그냥 걸치기 좋아 보여요. 뒤에가 어떤가? 뒤에가 나는 못 봤어. 오히려 난 컬러감이 이래서 좋아. 독특해서. 어때? 잘 어울려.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가 예뻐요. 여기. 어. 여기가 예쁘고. 근데 이거는 블리치가 막 엄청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은은함? 좀 센 거 부담스러우면 이런 것들도 괜찮지. 그러니까 앞에 이 디테일이 진짜 예뻐. 그 블리치 없어도 사실 옷 자체가 예뻐서. 그러니까 블리치하기 전에 옷도 예쁘잖아 사실. 그러니까 내가 안 입고 계속 형이 입네. 좋아 좋아.
나한테 좀 잘 어울리는.
맞아.